힘든 일을 겪는 가운데에서도 굉장히 성격이 강하고 아집이 강하고 드세고 남들이 불편해하는 말과 행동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.
음. 음. 어, 예.
예. 그런 사람들은 사실 팔자가 세다 그러지 무조건 좀 힘들게 산다고 해서 우리가 너는 이렇게 팔자가 세니 이렇게 얘기는 안 하는 것 같거든요. 제 생각에는.
네.
첫 번째로 내 사주팔자를 어, 점검해 보는 거를 떠나서 본인의 말투랑 태도를 먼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
예.
음.
말투랑 태도만 바뀌어도 팔자가 좀 바뀌어요. 예.
음.
팔자가 세신 분들을 보면은 과격하세요.
음.
좀 피하고 싶어요, 남들은.
음.
아, 함께 어울리고 싶지 않아요.
불편?
불편해요.
아.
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죠?
음.
그죠? 그러면 그 사람한테 기회가 생길까요? 기회가 안 생깁니다. 예.
음.
우리는 인, 인간 관계에서 기회도 생기는 거예요.
맞습니다. 네.
예. 그리고 어느 사람을 봤을 때